うわ。夏休み宿題日本はまだいる、いるのか。
ああ、夏休みの宿題日本、ずっと毎回ある。
うん。まあ、頑張れ。
韓国はな、なくなった。
うん。
まあ、昔、まあ、多分私の小学校ぐらいで、なんかなくなったから、マジで昔でなくなった。
勉うん。え、
うん。
なん、なんで
いや、わからん。でもなんか普通に、
宿題、宿題やらないで勉強してってことかな。
勉強はいつもした。
<laughs>
いや、日本人はマジで宿題がないと勉強しないから、それじゃない。
まあ、私は多分中学生さんねん生に亡くなったかも。
ええ、いいな。プロの宿題はいつなくなるの？
<laughs> まあ、頑張れ。
まあ、全部終わったけど。
아, 나 오늘 사천식 탕수육 먹었거든? 사천식 매운 탕수육 먹었는데 미국에서 먹은 매운맛 치토스 맛이 나.
뭐야, 그게.
근데 맛있었어.
え、なにこれ。
엄청 맛있어.
맛있을 것 같은데.
에?
응?
な、バ グった。
어, 낮에, 낮에 히토리?
<laughs>
오씨, 뭐야, 잘, 잘못 뛰었어.
음,
あ、こんにちは。 あ、あ、あ、
장난 아니야.
응?
いや、な、な、なにこれ。なんかめっちゃバグってる。プロのピーシーが。
어, 私も。めっちゃラグ。
에? 나, 내 걸린다고?
어,
내가 안 걸리는데?
今、ラグ、ラグめっちゃいっぱい。
いや、これラグじゃない。普通にバグ、バグがなんか起こってる。
응.
え、私だけラグ。
なにこれ。なんか、なに、なにこのバグ。
いや、今私は頭がバグ。あ、
え、なに、な、なに、なにこれ。え、待って、マウスが、マウスが。な、なんでこれ。なにこれ。う、どういうこと？ま、なんかめっちゃバグってる。え、なに、なに、なに、なにこれ、な、なんかバグった。
まあ、頑張れ。
助けて。
いや、だ大丈夫、大丈夫。
<laughs> あ、ありがとう、ありがとう。
まあ、頑張れ。
え、なにこれ。マウスがめっちゃ飛ぶ。なにこれ。なにこれ。やめて。
너구리 약간 저기, 저기 쉽게 잡히는 거야?
<laughs>
아니면 너구리가 실력이 느는 거야?
진짜 실사격하고 오니까,
그러니까 같이 같이 하니까 늘었는지 안 늘었는지도 모르겠어.
진짜를 쏘고 오니까 이제 올라간 거지.
아, 그런 건가? 와, 나 진짜 좀 우와, 아!
맞대. 아, 똑같다.
아, 잘못 골랐어, 진짜.
いや、トロロここ。あ、あ、ま、あ、なに、またマウスが。なに。
하하. 아,
너무 아파, 마음이 너무 아파, 나. 잠깐만, 씨발, 나 도망가고 싶어.
쟤 우냐?
도망갈래, 씨발. 도망갈래, 나 도망갈래.
쟤, 쟤 울어? 아니구나.
난 지금 개재밌는데.
아,
그저 제육 회 마운틴일 뿐.
아, 어, 너무, 너무 무서웠어.
새벽에 죽였어.
아, 진짜. 리퍼?
어, 네 남편 나왔다.
지금 이 상태로 리퍼를 만나고 싶진 않은데.
어.
나 보안이야. 아니, 당신들 누구야? 알 거야, 안 할 거야! 묻는데 대답을 해야지. 그래, 안 그래?
어. 튀어.
아, 왔다. 어?
튀어, 안
다스갔다. 어?
에? 너 나가졌어.
뭐야? 나, 나, 끊- 나 끊겼어.
어, 저 튀어, 튀어, 아.
아니, 탱크 사라졌다.
안 돼. 그, 알아서 살아남으세요?
야, 조심해. 둠피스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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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예스.
둠피스트! 둠피스트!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내가, 내가 죽겠다. 아,
아, 역시 핵심 파츠가 빠지면 안 된다니까.
<laughs>
마마마 쇼가나이네.
이겼다. 진짜 솔저 이겼다, 이 새끼야, 씨. 진짜.
어, 뭔지 모르겠지만 축하합니다. 아이. 아. 레킹볼은 무적이다.
어?
아, 열심히 메르시 딱총 에임 연습한 거 도움 됐다. 타누키가 나보고 메르시 딱총 에임을 왜 해? 이래가지고.
어.
<laughs>
필요 없긴 하지?
메르시 스킨 말이야. 분명 옷이 예쁘다고 생각해서 샀거든? 근데 얼굴 보니까 화장이 왜 이렇지? 아니 살짝 그, 아 이거 뭔 느낌이라 해야 돼? 그, 그 막장 드라마에서 남의 남편 빼앗을 것 같이 생겼어.
싸가지 없는 년. 어.
거짓말 아닐까냐?
미리 갔다 온 거야?
에?
잼민이가 남의 남편을 뺐나?
남편 관리 잘하시고 그러셨어요.
미니?
어디서 그렇게 진부한 말을 하는 거야?
<laughs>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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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로로야 토로로야 토로로
나이스.
はい、はい、トロロや、はい、トロロや。
토로로야.
와, 나도 야.
<laughs>
あ、ごめんごめんごめんごめん。ごめんごめんごめんごめん。
예, 何やってんの?
아니
いや、トロロのにはピーオーティージーが見えた。
아, 근데 타누키 진짜 왜 이렇게 잘함?
<laughs>
ここにピーオーティージーがあったから。
하하하.
<laughs>
잘한다는 거 취소.
아, 아, 지가 공 쓰고 아, 신났네.
근데 저것도 좋아. 궁 체급 자체가 워낙 높아가지고.
え、
내가 죽는다고요!
너 하나 남았다구.
근데 게임 왜 이렇게 아까부터 뭔가 일방적이지?
あ、いう。
그냥 지금 타누키 내가 그거야. 타누키 지금 무의식의 극이야. 타누키 그냥 지금 무의식의 극에 다다라가지고 알아서 잘하고 있어.
대박이야.
아, 봐봐. 혼자 힐러 두 명 따고 죽었다니까?
어, 뽀로로, 야바이.
어, 아, やばい。
아, 야, 야.
<laughs>
아노야, 휘파람을 불어라.
아니, 왜 이렇게 총, 탄약이 쏠져가다가 그거 하니까 이렇게 탄약이 써져. 아, 아! 아, 나 살, 살짝, 아, 야.
오케이.
우와, 나 진짜.
와.
또 한 놈 잡았다.
로보트 vs 로보트. 나의 신호. 아노야, 휘파람을 불어라. 호로로, 호로로, 아래 야루까, 아래 야루까.
あ、待って、間違えた。あ、まあ、オッケー。
고맙게, 고맙게.
아. 와, 부활.
あ、
아, 아, 됐다.
나이스.
어, <laughs>
나이스.
お、ナイス。
나이스. 어.